수비 다 먹었어? 아이고, 닭가슴살도 잘 드시네. 습, 수비, 슈비, 수비, 슈비, 슈비, 슈비. 응. 금탑이도 거기 있었어요. 금탑이하고 수비하고 같이 있어요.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은 놈 좀 이라도 들어서 겁을 주는 수밖에 없어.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말도 안 되는 생각이지만 이렇게 계속 경계하고 엄마를 제지하기 위해서 더 소리 지르고 욕하고 더 거칠게 폭력을 쓸 가능성이 커요.
솜아, 솜, 숑. 지 이름도 모르더라도 불러도 대답도 안 하네.
그래서 그런 무슨 조울증, ADHD, 무슨 강박증, 뭐 이런 것들은 좀 다 떼어놓고요.
솜이. 아이고, 우리 솜이 예쁜 눈. 우리 솜이 예쁜 눈. 옳지.
굳이 울면서 밥을 챙겨오면
아, 만약에 이신영 씨가
저는 사랑이었어요. 근데 정말 보시면은 고양이를 좋아하는
오늘 이긴 가수 조재주와 천재 뮤지션 안신혜입니다.
어허이, 조심조심.
있었구나. 와라, 해라, 가라. 그래서 이제 그만 만나라는 거를 이제 녹음하게 됐죠.
정말 너무 얄미울 정도로 잘하잖아요. 노래
수비, 수비, 수비. 눈곱이 계속 껴요. 아이고 이뻐라 우리 수비. 아이고 이뻐라 똥강아지. 응? 합사가 잘 안 되네. 합사가 안 돼요. 성묘들이라서 싸움이 나요. 싸움이. 우리 수비만 다 예뻐해 줄 수 있는 그런 가정으로 입양 가면 너무 좋겠는데 성묘들 사이에서 합사가 너무 힘드네. 새끼들은 그냥 어릴 때부터 같이 부딪혀서 자라니까 모르겠더만은. 수바, 어쩌고 우리 수비 외로워서, 응? 아침에 나가서 저녁에 오고 저녁에 또 나가서 아침에 오고 우리 수비 혼자 너무 많이 외롭겠는데 어쩌노? 수? 수. 약간 기분이 좀 처진 것 같아. 수비가. 그래도 수바 길보다는 안 낫나 그자. 혼자 있어도 방에서 밥밥 먹고 볼일 보고 혼자 좀 놀면 되지 뭐. 그치? 응?
금탑이가 오늘은 안 들어오네요. 아휴.